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9년 10월 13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제일 일요일 휴일 잘 보내고 있습니까? 제일 잘 보내고 있나요? 편안합니까? 오늘은 아홉수. 편안하다고 말을 했는데 아홉수 되면 과연 편안한가요? 여기서 아홉수란 뭐 우리가 통상 애기 때는 빼고 뭐 19, 29, 39, 49, 59, 아홉수가 들어간 해에 다음 세대를 어떻게 보낼 건가 좀 허무하기도 하고 좀 발작들, <laughs> 쉽게 말해 발작들 하는데 과연 아홉수가 과연 어떤 의미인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책 내용은 갖고 있는 사람 참고를 하고 책 내용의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예, 처음에 우리가 아홉수란 대해서 책에는 이제 아까 말한 대로 19, 뭐 29 그런데 이 아홉수가 과연 쉽게 말해서 다음 넘어간 마지막 그 단계잖아요. 산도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이 구분능선 타고 오면 다 정상에 왔잖아요. 그만큼 아홉수는 힘들죠. 여기까지 오기가 상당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아홉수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우리가 은하철도 999도 이 애가 뭐 저도 어릴 때 뭐 은하철도 99 열차를 영화를 봤는 뭐야 만화로 된 그 드라마 연속극인가 본 적이 있지만 어른이 되기 위한 마지막 그 여행의 기차죠. 그 다음에 여기 왜 손이 있는 날이 뭐냐? 우리가 손 있는 날, 뭐 책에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손이 바로 귀신이라거든요. 귀신. 통상적 어른들은 생각에 음력으로 끝자리가 1, 2는 동쪽에 있다. 손이, 즉 귀신이. 그리고 3, 4는 남쪽에 있다. 그 다음 5, 6은 서쪽에 있다. 7, 8은 언제 북쪽에 있다. 그러면 9와 0은 이제 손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사를 가더라도 9일날 많이 가잖아요. 손이 없는 날 간다. 즉 귀신이 없는 날. 이때 가면 신도 뭐라고요? 속일 수 있다. 바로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죠. 그리고 또 옛날에는 손 있는 날뿐만 아니라 뭐 우리가 집안에 못을 요즘 치는 날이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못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박을 때 손 있는 방향은 못을 안 박기도 했잖아요. 우리가 오늘 못을 박는데 남쪽이다. 근데 음력을 보니까 3, 4다. 그러면 이날은 못을 안 박는다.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 책에는 아홉수일 때 어찌해야 하는가 라는 것도 적어놨으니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그럼 아홉수는 구체적으로 책 정리는 숙제를 해야 하는 마지막 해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난 숙제를 잘못하면 지난 아홉수부터 어렵던 것이 지금까지 계속 어렵다 라고 한 것 같습니다. 즉 지난 아홉수부터 어렵던 것이 지금까지 계속 어렵다고 한탄할지도 모른다 라고 그 책에는 되어 있습니다. 자, 책 갖고 있는 분은 보시고요. 자, 후일담 형식으로 계속 보겠습니다. 그렇죠. 아홉수. 우리가 아홉수가 참 힘들죠. 우리가 책에도 써놨다시피 지난 아홉수부터 힘들던 것이 지금까지도 힘들다 그러고 말하는데, 그 왜 지금까지 힘드느냐? 우리가 그거잖아요. 우리가 숙제를 했는데 학교 갈 때 숙제를 안 해가면 첫 시간에 숙제를 딱 숙제 검사했는데 안 했다. 그러면 예를 선생님한테 야단 맞았다. 하루 종일 찜찜하잖아요. 그것처럼 아홉수 때는 다음 세대를 넘어가는 마지막 해입니다. 마지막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대라면 19세 때는 대부분 고3이잖아요. 그러니까 고3 때 이미 수시다 뭐다 준비해서 만약에 대학교 된 사람은 느긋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수시도 합격 안 됐다. 그럼 어떻게? 공부도 해야 돼. 계속 해야 되죠. 근데 대학은 못 갔다. 그러면 20살까지 대학 가려면 계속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9수부터 힘들던 것이 20대 초반 계속 어렵잖아요. 그 다음 20대 대학 가서 직장을 구하는 시기잖아요. 근데 직장을 딱 구해놨다. 그러면 29살 상관없잖아요. 근데 직장 열심히 공부해서 뭐 직장도 못 구했다. 29에 돼도. 그러면 우리가 9살은 결혼하지 말라 하는데 그거 왜 그러냐? 물론 결혼하지 말라는, 내가 다 갖춰놨다. 직장도 있다. 풍부한 수입이 있다. 그러면 9살 결혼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런 것도 안 갖춰놓고 결혼을 하려고 하니 니야 그 핑계 아니 방편으로 말하는 거죠. 니는 이제 9살인데 왜 결혼했냐고 그런 말이야. 실제적으로는 다 갖추어 놓았다면 9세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말하기 편리하기 위해 말하기 한 수단으로서 깨름직하니 9세에 결혼하지 말라, 뭐 이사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는데 다 갖춰 놓으면 상관없다 마찬가지로 30대는 열심히 회사 들어가잖아요. 회사 들어가면 회사도 하나의 사회고 학교란 거죠. 이제까지 대학교 정규직인 공식적인 기구에서 배웠던 거를 내가 회사에 들어가면 회사 그것도 하나의 학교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열심히 계속 공부하는 거예요. 그럼 40대 뭐냐? 40대는 이제까지 내가 학교에서 공부, 직장에서 공부하는 거를 내가 어느 정도 위치가 있니? 그때부터 내 나의 이상향을 펼 수 있는다는 거죠. 근데 30대까지 내가 어느 정도 갖추지 못하면 39살 힘들게 보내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홉수 때는 이리쿵 저리쿵 따지 말고 내 그대의 내 삶을 한번 뒤돌아보고 잘 갖춰 놓았다면 놀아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준비하면 되는 거고, 그런데 내가 뒤돌아보니 아직까지도 내가 갖추지 못했다면 다음 세대를 넘어가기 전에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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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제를 하듯이 얼른 갖추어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홉수다 뭐다 그에 대해서 현혹되지 말고 내 삶을 한번 뒤돌아보고 내가 갖추어 놓았다면 무엇을 해도 되고, 내가 갖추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다는 생각하고 더 갖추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난 아홉수부터 힘들던 것이 지금까지 어렵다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어렵지 아니하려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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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해서 잘 갖추어 놓아야 한다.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가볍게 이렇게 아홉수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남은 시간 일요일도 잘 보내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